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시며 빛의 사명을 부여하셨습니다. 마태복음 5장 14절에서 16절 말씀은 그리스도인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진리를 비추는 존재로 부름받았음을 강조합니다. 빛은 어두움을 밝히고 길을 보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빛을 반사하여 세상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쳐야 합니다. 첫 번째로 빛은 숨길 수 없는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라고 하셨습니다. 이는 빛의 존재가 드러나지 않을 수 없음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세상의 빛으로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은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로 인해 그리스도인의 삶은 은밀한 개인적인 신앙에 머물러선 안 되며 세상 가운데 드러나는 삶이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빛을 등경 위에 두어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추게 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빛이 자신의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올바른 자리에 있어야 함을 상기시킵니다. 우리 역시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진리를 적극적으로 나누고 그분의 사랑을 실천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를 통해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세 번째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는 말씀은 선한 행실의 궁극적 목적을 보여줍니다. 우리의 선한 행동은 단순히 우리의 선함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8장 12절 말씀에서 나는 세상의 빛이라고 하셨고 우리는 그 빛을 받아 세상에 반사하는 존재입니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을 나타내는 거룩한 도구가 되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빛의 사명은 단순한 종교적 활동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작은 친절, 사랑, 정의를 실천하는 순간들도 빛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말과 행동, 태도를 통해 세상에 희망과 사랑을 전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나는 현재 삶에서 세상의 빛으로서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 나의 말과 행동을 통해 주변 사람들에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한 경험이 있는가? 빛의 역할을 더 잘 감당하기 위해 내가 노력해야 할 부분은 무엇인가? 하나님 아버지, 저를 세상의 빛으로 부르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도구로 삼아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제 삶의 자리에서 주님의 사랑과 진리를 비추게 하시고 제 착한 행실을 통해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옵소서. 어두운 세상 속에서 빛을 잃지 않고 주님의 빛을 반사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